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려면, 우리의 신앙이 가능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유한한 인간, 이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그럼 하나님을 알 수 없다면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에 이 하나님에 대한 두 가지 고백이 다 나타나요. 그럼 하나님과 함께 살려면, 하나님이 이제 들어오셨잖아요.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함께 사는 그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여기에 대해서 교훈해요. 세 가지를 교훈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소유권을 인정해야 된다. 두 번째는 도덕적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돼. 세 번째는 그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하시면서 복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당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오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시고 우리 아현교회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데, 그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대자연에 나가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대자연을 바라보면서 이 가운데 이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은혜에 감격하는 시편을 여러 편 썼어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죠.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누구의 것이에요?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적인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그 소유권을 우리가 인정하면은 그 다음에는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되지. 하나님의 마음대로, 뜻대로 써야죠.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책임입니다. 두 번째는 이웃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돼요. 세 번째는 가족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사람들, 이 세 가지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책임, 이웃에 대한 책임, 가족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여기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소유를 사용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은 자기를 왕이라 하지 않아요. 진짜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이 들어가신 그런 전쟁에 능하신 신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켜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 지금 성으로 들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인데 그 창조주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성에 와서 함께 계시면서 지켜주신다는데, 복을 주신다는데, 그래서 찬송과 경배를 올리는 거예요. 오늘 시간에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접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